후회했는데 좋아. 너 은연중에 생각해야 될 것 중에 하나가 이제 또 다음에 있는 건데, 요걸 0보다 크다라는 걸 본 순간 네 글자가 생각나야 돼 무조건. 알았지? 로그에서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뭐가 생각나? 여기 나온 것처럼 산술평균과 기하평균. 그치? 이거 건드려 보시고, 그래서 당연히 이제 로그의 합은 진수의 곱이니까 바로 할 수 있는 건 아니고 얘네들 한번 곱해봐야 되겠죠. 전개하면 로그 3에 2xy도 있고, 그 다음에 2x랑 x분의 2가 만나는 거죠. 곱하는 거니까 여기 4도 있고 1도 있고 xy분의 2도 있겠죠. 이렇게. 그러면 이제 어디가 보여? 2xy랑 2xy분의 2가 보여요. 이제 그치? 이게 이제 더하기로 주어졌으니까 합의 산술기 어디 쓴다 그랬지? 네, 이렇게 이 공식 기억해줘야 돼, 알았지? x 더하기 y는 2루트 xy보다는 크거나 같다. 네, 다른 말로 얘기하면 앞에 이 2로 나눴던 게 일반적인 산술평균. 이거는 한마디로 얘기하면 합의 평균, 곱의 평균. 근데 여기 2가 넘어가서 이제 이렇게 생긴 식이죠. 그래서 저번 시간에 뭐라 그랬냐면 얘가 얘보다 항상 크니까 전교 1등, 얘가 전교 꼴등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둘이 같아질 때가 얘는 최소가 된 거고 얘는 최대가 된 거다라고 얘기했죠. 그래서 합의 최소, 곱의 최대가 중요한 거예요. 네, 그래서 요 합의 최소 물어본 건 좋은 아이디어였지, 그치? 그리고 이걸 막 건드려주면 이 xy가 요게 a에 해당하는, 요 x에 해당하는 거죠. 전체 앞에 거. 그다음에 뒤에 거를 건드려주면 크거나 같다. 두 배 곱한 거 곱하니까 이제 4가 돼서 요거 4구나. 요건 4인데 5가 있네. 그래서 로그 3에 9구나. 답이 그래서 2가 바로 최소예요 라고 끌어오는 거야 이제. 여기까지 어렵지 않겠지? 산술기하? 야, 요거 꼭 한번 기억 한번 해봐. 알았지? 양수가 주어졌을 때 진수 조건이기도 하겠지만 실제로는 최대 최소니까 산술기가 떠올리는 거야. 이거 할 수 있지? 이렇게? 이렇게 해서 곱하고 루트 씌워주고 두 배. 네. 알았지? 곱하고 루트 씌워주고 두 배. 네. 요 정도만 알면 돼. 고등학교 1학년 때는 정말 알아야 될 게 많았지만 2학년 때는 딱 요거만 곱하고 루트 씌워주고 두 배. 알았지? 얘가 이렇게 넘어가는 거 좀 기억해.
그 다음에 다음 거 한번 해볼까요? 네, 요거 4번, 14번 한번 해봅시다. 14번은 어렵습니다. 왜 어렵냐? 물어보면 밑이 바보라서 그래, 그치? 네, 한마디로 지수가 이상해서 그래. 지수가 0보다 클 때랑 작을 때 나눠야 되는 거예요? 까지 할 필요는 없는데 이 상태에서 풀기가 어려우니까 양변에 로그를 취해주는 거예요. 이거 처음 볼 거야. 그래서 앞에는 로그 y, 뒤에도 로그 x의 지수 자리에 2 더하기 로그 x를 쓴다고. 좀 어색하지? 그러면 요 앞에 있는 요게 바로 x의 거듭제곱이니까 앞으로 툭 떨어진다고 이렇게. 여기까지 할 수 있겠어? 다시 한번 다시 써볼게. 앞에 밑이 x니까 어떻게 한다? 뭐 특별한 방법이 없으니까 0보다 클 때랑, 그러니까 0과 1 사이 1보다 클 때라고 해봤자 또 지수가 또 안 이쁘니까 답답하잖아, 그치? 여기도 x가 있고 여기도 x가 있을 때는 로그를 취한다. 나중에 미분할 때도 좀 기억해줘야 돼요. 양변에 로그 취한다. 다시 한번 써볼게요. y는 x 2 더하기 로그 x가 있는데 어떻게 한다? 로그를 취한다. 그래서 나중에 너희 할 때 이렇게 한번 만들어봐, 알았지? 여기다 로그 이렇게. 여기까지 올 수 있어야 돼요. 근데 밑이 얼마냐? 그러면 나중에 문제를 보면 다르긴 한데 여기 밑에 아무것도 없으니까 얘가 상용 로그인 거야. 그러니까 여기도 너희도 여기 밑이 10인 로그가 있었겠구나. 밑이 그냥 없다는 거는 상용 로그로 만들어달라고 한 거군요 라고 해주는 거. 네, 그래서 요거 지수가 앞에 툭 떨어지니까 로그 10에 y는 2 더하기 로그 x와 로그 x를 곱한 거네요 라고 한다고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어요? 요게 툭 떨어지면서 2 더하기 로그 x, 여기는 기본적인 로그 x 있었고. 네. 다 왔어 이제. T 치환하니까 구간 t의 구간은 x 구간이 0부터 1부터 100까지니까 머리 아프다잉. 이렇게 해놓고 t의 구간 어디서 어디까지? 0부터 2까지. 왜냐면 1부터 100까지니까 1 집어넣으면 제일 작은 숫자인 0 나오고 100 집어넣으면 밑이 10이니까 10의 제곱이라서 2 나오죠. 네. 다 나왔어 이제. 오케이. 그러면 꼭지점 확인할 수 있지? 꼭지점이 얼마야? t제곱 플러스 2t니까 마이너스 1. 그치. 마이너스 1을 통해서 최대 최소를 구하는 건데 나중에 다시 y를 구할 때는 10의 거듭제곱으로 와야 돼. 내가 구한 게 답은 아니야. 알았지? 이 y가 구해줘야 되니까 y는 뭐냐 그러면 10의 거듭제곱. 여기까지 마무리 한번 해볼게요. 나 일부러 다 납겼어. 쉽지 않아.
네, 이따가 안 되면 또 얘기해봐. 알았지? 아래로 올라. T가 마이너스 1인데 0부터 0부터 2까지네요. 그러면 0 집어넣을 때가 제일 작고요. 2 집어넣을 때가 제일 커요. 그래서 여기 0 집어넣으면 0 나와요. 그러니까 얘가 0이면 로그 10의 y가 로그 10의 y가 0인 거고, 그 y는 1 나온 거고, 로그 10의 y가 여기가 2 집어넣으면 8이고, 그러면 y는 10의 8제곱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정신없지? 네. 지금 요거를 여기까지 온 거야. 이렇게 양변을 로그를 취했기 때문에 그래. 얘가 여기 왼쪽에 계속 살아있어 이게. 그리고 여기 막 건드리긴 하는데 요게 최대 최소가 아니라 y를 최대 최소로 찾아야 되는 거니까 10의 0제곱, 10의 8제곱 이렇게 해서 y를 찾아주는 거예요. 네, 그럼 답이 10의 0제곱은 1이고 10의 8제곱은 10의 8제곱이죠. 오케이. 파이팅! 한번 부딪혀보자. 산술기하. 그 다음에 로그 취하는 거. 답답합니다.